안녕하세요, 빵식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조금 귀찮겠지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보면요, 다 미쳐가지고 다 어용방송이 돼버렸어요. 속보라고 나온 거를 보니까 조선일보 속보인데 참 어지간히들 합니다. 이게 속보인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재인이 얼마 전에 긴급 재난지원금 60만원, 편육이하고 같이 120만원 기부했죠. 그 기부는 아니지. 지 돈도 아닌데 무슨 기부입니까? 근데 이번에는 자기 월급의 30%를 4개월치를 기부한답니다. 액수는 2388만원. 뭐 하다하다 별쇼를 다 하고 자빠졌습니다. 자, 이 돈 기부하고 얼마를 또 헤쳐 드시려고 이런 사기쇼를 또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청와대 강민석 대변인은 26일, 오늘이죠. 문 대통령을 비롯해서 청와대와 정부 고위 관계자 140명이 4개월간 급여 30%에 해당하는 금액을 기부하기로 결정했답니다. 하던지 말던지. 정세균 국무총리를 비롯해 장차관급 대부분이 동참했다고 하는데 아주 단체로 쇼를 하고 자빠졌습니다. 이제는. 자, 문의 기부분은 2388만 1,000원을 포함해 총 18억 원가량이 될 것으로 추정된다. 청와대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인한 고통 분담 차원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급여 반납분은 근로복지진흥기금을 통해 실업 대책에 쓰일 예정이라고 하는데, 참 저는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과연 이 돈을 내고 또 얼마를 또 무슨 짓거리를 하려고 이런 쇼를 하는지 진짜 걱정이 됩니다. 한편으로는 또 훤히 보입니다. 무슨 짓거리를 할지. 그런데 또 걱정이 되는 건 이런 쇼를 보고 눈물을 쳐 흘리면서 이 문재양님을 찬양하는 인간들이 또 몇이나 될까? 이것도 무지무지 궁금합니다. 아이고, 혈압이 오르네요 벌써부터. 자, 제가 어제도 영상을 남겼지만 문재인에게 만능인, 귀에 붙이면 귀걸이, 코에 붙이면 코걸이, 코로나를 핑계로 1차, 2차 추경에 이어서 대규모로 3차 추경을 한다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금액이 장난이 아닙니다. 완전히 이 나라를 회복 불능의 나라로 만들겠다고 작정을 한 놈 같습니다. 거의 50조가량 된다는데 이게 미치지 않고서 도저히 상상 불가한 짓거리만 처하고 자빠졌습니다. 와, 지금 이 나라 빚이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는데 이것들이 도대체 뭘 믿고 저지랄하는지 난 모르겠습니다. 와, 자, 제가 더 황당한 거는요, 이 소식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금 문재인이가 참 지 대통령 전용기를 전세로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명박 때부터 5년씩 계약해서 또 박근혜 대통령 때 연기해갖고 썼는데 이제 올해 만기예요. 그런데 지 전용기를 사겠다고 또 주접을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토 나오십니까? 아니면 혈압이 오릅니까? 와, 돌아버리겠습니다. 별짓거리를 다 하고 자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에어포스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공군 1호기죠. 에어포스원이 아니라 코드원입니다. 코드원. 에어포스원하고 코드원하고 구분을 지어서 얘기할 필요 없고요. 문재인이가 타고 다니는 거는 공군 1호기입니다. 공군 1호기. 코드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나라가 역병에 걸려갖고 난리가 나고 돈이 없어서 추경에 추경, 추자만 들어도 아주 진짜 진절머리가 날 정도로 지겨운데 빚을 내는 이 판국에 지 전용기를 사겠다고 지랄병하고 자빠졌어요. 와, 이게 인간입니까? 자, 현재는 대한항공 여객기를 빌려서 개조해서 쓰고 있죠. 자, 1년에 몇 번이나 탑니까 얘가 이거를? 지금 이것도 감지덕지하고 타고 다녀야 할 판에 아주 주접을 떨고 새 전용기를 사겠다고 보잉하고 에어버스에 항공 제작사에 자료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것들이 보통 미친 게 아닙니다. 제정신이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이놈들 주장이 25년을 타면 임차보다 4,700억 원을 절약한다고 이렇게 그래서 신청한다고 하는데, 야 이놈들아, 지금 25년 후를 지금 볼 게 아니라 지금 내년 한 치 앞도 모르는 지금 대한민국의 존망이 달려있는데 지금 저지랄병을 하고 자빠졌어요. 저것들이 유치원생입니까? 아니면 초등학생입니까? 아니면 저 뭐하는 인간들입니까? 와, 황당합니다. 황당해. 아주 그냥 갖다 끼워 맞히는 거는 진짜 잘 끼워 맞춰. 아주 변명도 아주 너무너무 잘 갖다 맞히고. 근데 상황이 상황인 만큼 지금 전용기 사게 생겼어 이 새끼야. 네가 어저께 뭐라 했어? 네 아가리로. 전시 경제 상태라고 추경을 이빠이 해야 된다며, 불은 초기에 진압을 해야 된다며 왕창 물 부어갖고 전시 경제 상태라고 얘기해놓고 하루도 안 지나갖고 뭐 전용기를 사? 4개월치 월급도 아니고 일부만 쬐끔 내놓고 지금 지 전용기 사겠다고 쇼를 하고 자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놈의 하는 짓거리를 아주 열이 받아서 하루하루를 살기가 싫습니다. 진짜. 이놈 지금 타고 다니는 전세기도 뺏어야 됩니다. 그냥 일반 비행기 타고 다니라고 우리가 데모를 해야 될 판입니다. 여러분들 두 눈 바짝 뜨고 저놈이 전용기 새 거를 사지 못하게 막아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